I remember when I first saw your face and how everything changed that day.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날도입니다. 우리는 실내에서 90% 이상을 생활하고 실내 공기질은 우리 건강에 직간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실내 공기질을 모니터링하고 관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IoT 실내 공기 측정기 중에서 베스트라고 해도 손색이 없는 어웨어의 가장 최신 제품인 어웨어 엘레멘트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웨어는 어웨어 민트, 2세대, 옴니 이런 제품들이 먼저 출시가 되었고 사용자들에게 그 성능을 인정받아 왔습니다. 그리고 작년쯤인가 2세대가 단종이 되면서 어웨어 엘레멘트가 새롭게 출시가 됐었죠. 내용물을 살펴보면 국내에 인증받은 제품이라서 한글 설명서가 있고요. 어웨어 엘레멘트 본체, 그리고 아답터랑 케이블이 있습니다. 구성은 아주 심플하죠. 디자인은 어웨어 2세대랑 거의 흡사한데 2세대는 테두리가 원목으로 되어 있었지만 엘레멘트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원목보다 이게 더 귀여워서 좋은 것 같아요. 어웨어 엘레멘트는 와이파이 연결이 필요하고요. 온도, 습도, 이산화탄소, 화학물질, 초미세먼지를 측정하고 이 데이터들을 앞면에 있는 디스플레이로 보여줍니다. 각 측정 항목이나 공기질 총점, 시계를 디스플레이로 표시할 수 있고요. 앱에서도 한눈에 공기질 상태를 확인하거나 측정된 각 수치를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장치에서 그리고 앱에서 모두 실내 공기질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이 심플하기 때문에 일반적인 IoT device와는 다르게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는 측면도 있죠. 다른 것들이 다 좋다고 해도 성능이 떨어지면 소용이 없겠죠. 최근에 네크로스님이 어웨어 엘레멘트에 사용된 센서들을 살펴보고 전문 계측 장비인 테스토 400과 어웨어 엘레멘트의 온도 그리고 습도, 이산화탄소 측정값을 비교했는데요. 전문 계측 장비와 비슷한 수준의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IoT 측면을 조금 더 살펴볼게요. 어웨어 제품들은 구글홈, 네스트, IFTTT 등과 연동되기도 하지만 삼성 스마트싱스에도 허브 없이 공식 연동이 되기 때문에 활용도가 매우 뛰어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웨어 엘레멘트를 스마트싱스 앱에 연동해서 측정한 데이터를 기준으로 자동 실행 규칙을 통해 스마트싱스에 등록된 장치들을 제어할 수 있는데요. 온도와 습도 데이터로 에어컨이나 선풍기, 난방 제어를 할 수가 있고, 이산화탄소나 유기화합물 VOC를 기준으로 전열교환기를 가동하거나 미세먼지를 기준으로 공기청정기를 가동하는 것 등이 가능한 거죠. 물론 AI 스피커인 갤럭시홈 미니가 있다면 각 데이터가 일정 기준치를 넘었을 때 음성 브리핑을 받거나
거실의 이산화탄소 수치가 높아요.
칼라 조명의 색상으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안 좋은 실내 공기질로 인해서 발생하는 경미한 두통이나 메스꺼움, 집중력 저하, 생산성 하락, 각종 질병 등을 이런 실내 공기 측정기기가 없다면 우리가 스스로 인지하기는 어렵고, 실내 공기질은 특히 성장하는 아이들에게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꼭 IoT로 활용하지 않더라도 이런 실내 공기 측정기는 모니터링용으로 하나씩 가지고 계시면 후회하진 않으실 거예요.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건 어웨어에서 B2C 판매를 하지 않고 B2B만 진행한다는 점인데요. 이와 관련된 내용은 댓글에 적어 놓을 테니까 고정 댓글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어웨어 엘레멘트를 살펴봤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이유로 스마트홈을 만들지만 스마트홈의 종착점은 실내 환경, 특히 실내 공기질 개선과 화재, 가스 누출 등과 관련된 안전이나 방범 쪽인 것 같습니다. 이런 장치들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Spent days and nights right here thinking about the meaning of life and love and why my heart is beating. In the moments where I find my point of view.